레드 데몬즈 드래곤 스카라이터.
<laughs> 진짜.
레드 데몬즈 시리즈 네 마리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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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
어? 그럼 나도.
어? <laughs> 아웃 내 눈.
각자 어떤 덱일까요? 자, 그럼 라이징 듀얼 악셀레이션
라이징 듀얼? 설마.
유패밀리.
구독 눌러줄 거지? 조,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자, 우선은 카드 두 장을 세트. 자, 그러고 몬스터 하나 추가를 세트하고 턴을 종료.
저는 몬스터 카드 존재할 경우 이 카드 특수 소환. 나와라. 아모드니스의 특수 소환.
전사장.
그리고 전사자 특수 효과 발동. 아모드스 마을 마을.
<laughs> 말. <laughs>
그리고 숲의 축과 자자 부한정 효과 발동. 애왕홍을 버린 다음에 자문을 버리고 아머드에스 애왕아기 호랑이. 그리고 아머드에스 검사 소환. 그리고 샤먼 효과 발동. 저는 애왕 아기 호랑이를 되돌린 다음에 이 카드를 특수 소환. 그리고 샤먼 효과 발동. 덱에서 융합 카드를 패전 추가. 그리고 융합 발동. 애왕 아기 호랑이랑 전사장은 융합. 융합소환 아머드에스 애왕 킹 라이거. 그리고 효과 발동. 나와라. 배틀이다. 아머드에스 검사 수비몬스터를 공격.
스타더스트 샤오롱의 효과, 한 차례 한번 전투를 파괴하지 않습니다.
야 물어.
아이야.
어 물어. 어 물어. 어 물어. 어 물어. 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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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자, 내 차례다. 드로우 선물 줄게.
잘가.
<laughs>
저는 파괴했을 때 아머드에스 검사 효과 발동. 저는 특수한 카드 소환한다. 아머드스의 프리센스 프리센스 효과 발동. 그리고 애왕 아기 호랑이 효과 발동. 이 카드 스페 특수 소환. 아머드스 홀 콜라.
자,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turn end. 여기 라이징 듀얼 맞긴 한데요.
몰라.
망했으며.
맞아 망했어. 저는 아머드스 응급사를 세팅. 그리고 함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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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 효과 발동. 저는 그 스를 밴 되돌린 다음에 이 카드 특수 소환. 마지막 한 장.
융합카드, 융합카드,
마지막 한 장 발동. 아머드스의 샤먼이랑 여왕은 융합.
융합
융합소환 아머드스의 임프레스.
엠프레스.
배틀이다. 물어. 마지막 공격. 물어.
자, 패에서 마법카드 스피드 스펠 콜 레조네이터. <laughs> 자, 덱에서 레조네이터 몬스터 한 체를 패로 추가한다. 자, 여기서 더 할 것은 퀸즈용 레조네이터. 자, 그리고 자신 필드 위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크림존 레조네이터 특수 소환. 자, 그리고 패에서 레드 스프린터를 소환한다.
됐어.
자, 레벨 사 레드 스프린터에 레벨 이 크림존 레조네이터를 치우니 붉은 용이여 그 연말기를 비추어라. 싱크로 소환 나타나라 레드 라이징 드래곤. 자, 레드 라이징의 효과, 자신 묘지에 레조네이터 몬스터 한 체를 특수 소환한다. 나타나라 크림존 레조네이터. 자, 그리고 크림존의 효과. 자, 필드 위에 몬스터가 이 카드 및 드래곤족 어둠 속성 싱크 몬스터 한 장뿐일 경우 패 덱에 있는 레조네이터 몬스터를 합계 두 장까지 특수 소환한다. 자, 먼저 소울 레조네이터, 그리고 싱크론 레조네이터. 자, 그리고 특수 소환 성공한 소울 레조네이터의 효과. 자, 덱에서 레벨 사 이하의 악마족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한다. 자, 여기서 또 할 것은 풍래왕 와일드 와인드. 자, 그러고 자, 레벨 육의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레벨 삼 소울 레조네이터, 레벨 이 크림존 레조네이터, 레벨 일 싱크론 레조네이터를 트리플 튜닝. 왕이 맞이하는 것은 사면인, 복음변은 쇠하자리며 그저 어리석은 자를 멸할 뿐이지니 날뛰는 혼이여 천지 개벽의 순간 새겨라. 싱크로 소환 나와라 나의 새로운 힘 스칼렛 슈퍼노바 드래곤. 자, 그리고 묘지 보여진 싱크론의 효과, 자신 묘지의 레조네이터 몬스터 한 체를 패로 추가한다. 소울 레조네이터를 패로 추가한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턴을 종료하지. 좋았어, 바로 성공해버렸군.
저는 기수와 무스타의 소환. 카드 전부 다 세팅하고 turn end. 참고로 지금 패, 패가 아예 망해버려서 이렇게 됐다.
흠.
큰일 났다.
자, 내 차례다. 드로우다. 자, 패에서 소울 레조네이터를 소환한다. 자, 소울 레조네이터의 효과. 자, 악마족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한다. 자, 이 효과로 자, 덱에서 스칼렛 패밀리어를 패로 추가한다. 자, 그리고 풍량 와일드와인드의 효과. 자, 악마족 튜너가 존재할 때 특수 소환 가능하다. 레벨 사의 풍량 와일드와인드의 레벨 삼 소울 레조네이터를 튜닝, 싱크로 소환, 고고한 절대왕자의 영혼 데몬 카오스 킹그.
어, 어서와.
자, battle phase하고 main phase 이 후에
Turn end. 천 데미지 받아야겠어.
자, 스크린 오브 레드 효과로 상대는 천 포인트의 데미지 받는다. 자, 그러고 내 차례다. 드로우. 자, 묘지에 있는 풍량 와일드와인드의 효과. 자, 덱에 있는 공격력 천오백 이하의 악마족 튜너 한 장을 패로 추가한다. 체인 레조네이터를 패로 추가한다. 자, 그리고 체인 레조네이터를 소환. 자, 싱크로 몬스터 존재하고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때 체인 레조네이터의 효과. 덱에서 레조네이터 몬스터 한 체를 특수 소환한다.
나니?
나타나라 레드 레조네이터.
레드 레조네이터의 효과. 필드 위의 몬스터 한 체의 공격력만큼 라이프를 회복한다.
역시 다크
자, 스카레트 슈퍼노바 드래곤.
오천오백. 맛있다.
자, 그리고 레벨 칠의 데몬 카오스 킹의 레벨 일 체인 레조네이터를 튜닝. 王者の咆哮今天地を揺がす唯一無二の覇者の力その目で刻むがいい。シンクロ召喚荒ぶる魂レッドデモンズドラゴンスカーライト。 자, 그리고 필드 위에 레드 데몬즈 드래곤 존재할 경우 마법 카드 크린존 헬시큐를 발동. 상대 필드의 마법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
안돼! 고마워라.
자, 그리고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효과.
진짜
이번 턴에 묘지로 보내지지 않는 이 카드를 묘지에서 제외하고 자신 묘지에 있는 레벨 일의 레조네이터 몬스터 두 장을 특수 소환한다.
어.
자, 나타나라 체인 레조네이터, 싱크로 레조네이터.
<laughs> 진짜 어디서 뭔가 패턴 같다.
아라브르 아라브르소 는 아니.
<laughs> 버리는 솔.
자, 레벨 하치노 레드 데몬즈 드래곤 스카라이토니 레벨 칠 싱크로 레조네이터 체인 레조네이터 더블 튜닝. 王者と 悪魔今ここに交わう赤き竜の魂に触れ天地創造の雄叫びをあげよ。
레벨은 십.
シンクロ 召喚いでよレッドデモンズドラゴンタイラント。
레벨은 십.
자, 싱크로 레조네이터의 효과를 발동. 자, 덱에서 소울 레조네이터를 패로 추가한다. 자, 레드 데몬 드래곤 타일런트로 기술랑 문스타에 공격한다. 폭염의 그린선 헬타이도.
어야.
자, 레드 매직.
아하하하 뜨거.
자, 이 상태에서 턴을 종료한다.
저는 마법카드 커맨즈 레조네이터를 발동. 저는 다크니스를 버린 다음에 버드 레조네이터를 편장 추가. 이카를 특수 소환. 터터터랜드.
자, 내 차례다. 드로우.
무섭다.
<laughs> 카드 하나 했다고. 자, 패에서 소울 레조네이터를 소환. 자, 소환시의 효과.
고와이네.
자, 덱에서 레벨 사 이하의 악마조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자, 풍류한 와일드 와인드를 다시 한번 패로 추가한다. 풍류한 와일드 와인드를 다시 한번 특수 소환. 다시 한번 레벨 사의 풍류한 와일드 와인드에 레벨 이 레드 레조네이터를 튜닝. 싱크로 소환 레드 라이징 드래곤. 자, 그리고 레드 라이징의 효과. 자신 묘지의 레조네이터 몬스터 한 체를 특수 소환한다. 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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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조네이터. 자, 그리고 효과 발동. 자, 다시 한번 더 슈카레트 슈퍼노바 드래곤. Turn end. 한번 봐드리죠.
일단 전 카드 한 장 덮어놓고 일단 turn end다.
자, 내 차례다. 자, 풍류한 와일드 와인드의 효과를 발동. 크리트 레조네이터를 패로 추가한다. 패에서 미러 레조, 레조네이터를 소환한다. 자, 레벨 육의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레벨 이 레드 레조네이터를 튜닝. 王者の鼓動今ここに列をなす天地冥道の力を見るがいい。シンクロ召喚와가타마시 레드 데몬즈 드래곤. 자, 그리고 함정 발동 스카레트 코쿤.
이거는
자, 이 카드를 레드 데몬즈 덱에 장착한다.
진정으로 불타오른다. 나의 영혼을 저 레벨 팔의 레드 데몬즈 드래곤의 레벨 일 미디어 레조네이터와 레벨 삼 솔 레조네이터를 더블 튜닝. 王者と悪魔今ここへ交わる荒ぶる魂よ天地創造の叫びを上げよ。シンクロ召喚現れろスカーレット・ノバドラゴン。
레드 데몬즈 드래곤 타일런트로 비전 레조네이터의 공격. 포결의 그린스 헬타이도
어! 저는 묘지에 있는 버즌 레지스터 효과 발동! 저는 마법 함정 카드 한 장 추가한다. 내가 추가 카드는 바로 데몬즈 골렘.
데몬즈 골렘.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턴을 종료하겠습니다. 스카레트 코쿤의 효과. 이 카드가 묘지 버진 턴의 end phase 자신 묘지 레드 데몬즈 드래곤을 특수 소환한다. 오자노 호코 이마 텐치오 유가스 유이스 무이노 하샤노 치카라 소로메데 기사무가이 레드 데몬즈 드래곤 스카라이토.
<laughs> 진짜.
레드 데몬즈 시리즈 네 마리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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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 카드 한 장 덮어놓고 다음에 turn end.
Turn end.
Turn end다.
자, 내 차례다. 어? 그래? 그럼 나도.
어? <laughs> 아웃 내 눈. 데몬즈 골렘. 레드를 때려 타일런트를 게임에서 제외한다.
자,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자, 나타나. 싱크론, 그리고 미더.
밀어. 다 밀어버려.
미더. 자, 그리고 스카레트 패밀리의 효과.
뭐 아무것도 없다.
자신 필드 위에 안마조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고 자신 묘지에 얼음 속성 드래곤족 싱크로 몬스터 한 장을 효과를 무효하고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한다.
예.
잉? 자, 나타나 레드 데몬즈 드래곤.
아, 그런 그런 가능성은, 그런 방법이 있었다니.
묘지에 있는 레조네이터 몬스터 한 체를 패로 추가한다. 자, 물론 체인 레조네이터.
그런 방법이 있었다니. 이런 젠장아.
자, 레벨 팔의 레드 데몬즈 드래곤의 레벨 일 싱크론 레조, 레조네이터를 튜닝. 자, 싱크로 소환 연마용 레드 데몬 어비스.
나니?
자, 마무리다. 스카레트 슈퍼노바 드래곤으로 스카레트 패밀리아를 공격한다.
내가
슈퍼 버닝 솔.
안녕히 계. 우엥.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이것은 이거는 유기의 잭 진짜 하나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눌러줄 거지? 조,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